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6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지금은 토요일이 아니고 일요일입니다. 밤을 샜거든요. 지금 4시 43분이네요. 4시 43분이고, 일요일 새벽입니다. 4시 43분. 자, 어제는 제가 일을 안 나가려고 하다가 어차피 오늘 일요일날 쉬어야 되니까 그래 한번 나가보자. 나가서 용돈 벌자. 용돈이나 좀 벌자라는 차원에서 집에서 좀 늦게 나갔어요. 늦게. 몇 시에 나갔냐면 9시 한 40분? 50분? 그쯤 나간 것 같아요. 그쯤 나가가지고 어디론가 가려고 했는데 뭐 주섬주섬 타보자. 그냥 한 돈 10만원만 벌자라는 생각에서 일단은 나가봤어요. 나가봤는데 어디서 콜을 잡았냐면은 집에서 나가면서 바로 여기 신월동 우송상가 쪽에서 뜬 콜을 하나 캐치를 했습니다. 뭐 망설였어요. 사실은 아주 좋은 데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인천 효성동 2번 종점 있는 끝에 백양아파트라고 완전 끄트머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인천 가정동 넘어가는 끄트머리 좀 있어요. 근데 그 콜이 2만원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같으면 제가 가진 않았겠죠, 사실은. 그런데 이상하게 그 검색을 해보니까 뭐 운행시간 한 20분, 22분 이 정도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마음 비우고 한번 가보자 라는 생각에 그 콜을 잡고 백양동, 그 효성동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콜이 없더라고요. 10시 한 10분? 10시 10분 정도 도착한 것 같은데 콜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음료수 하나 하고 잠깐 쉬었습니다. 그 전날 이제 그 금요일날 이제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좀 몸이 조금 이렇게 고단한 느낌? 뭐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을 했는데 그 어디야, 인천 차이나타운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거기 가는 콜이 2만원도 아니고 25,000원에 바로 그 손님 내려준 아파트에서 뜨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것도 검색해봤죠. 해봤더니 한 25분? 뭐 30분도 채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내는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이제 그 차이나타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도착을 해서 보니까 마땅히 또 콜도 없는 거야. 마땅히 콜도 없고 10시 한 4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콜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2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구래동 이마트 근처 가는 3만원짜리 콜이 떠요. 그래서 그 콜을 잡고 구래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구래동 도착한 게 근 한 12시? 12시 정도 된 것 같아요. 12시 정도 됐는데 거기서 이제 자빠지는 거야. 콜이 안 떠. 처음에 이제 강남 4만원짜리를 놓쳤어요. 제가 로지로 떴는데 놓쳐가지고 아쉽게도 거기서 이제 콜이 안 떠가지고 카카오 푸단을 이제 두 개가 남아 있었는데 푸단을 하나 가동을 시키고 1시간 넉다운이 됩니다. 아예 안 뜨는 거야, 아예. 그래서 멀리서 뜬 콜을 어떻게 택시라도 타고 가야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콜 계속 보고 있는데 아예 전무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카카오 푸단 거기서 다 쓰고 1시 30, 1시 한 40분쯤에 여기 그 대림동, 이제 구로동하고 대림동 그 베다니 교회 있는데 그쪽 가는 콜을 잡았어요. 35,000원. 가격 좋죠. 잡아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아, 이 사람 전화를 안 받네. 전화를 안 받아. 아예 받을 생각이 없나 봐. 그래가지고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하고, 아, 콜을 빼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다행스럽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다행스럽게. 그래서 그 콜을 잡고 이제 구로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구로동으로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부터 좀 나름 그냥 잘 풀렸어요. 사실은 나름 잘 풀려서 오류동역 근처 가는 콜 15,000원짜리 바로 타가지고 이동을 하고, 그건 뭐 운행시간 한 10분 정도 운행 코스니까 15,000원 괜찮은 것 같아서 이동을 했고요. 그리고 오류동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거기서는 진짜 제가 그냥 집에 가려고 그랬습니다. 그냥 M버스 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집에 가려고 딱 큰 길로 내려오는데 어디가 떴더라? 아, 관악구청이라고 카카오로 20,000원짜리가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이 그래, 거기 가서 N61번 타고 들어오자 이 생각에 이제 그 콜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갔는데 관악구청에 내려주고 이제 그 M버스 타고 들어오려고 그 서울대 입구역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한참 대기를 했는데 버스 기다리면서 버스가 한 20분 정도 기다려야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콜, 이제 버스 기다리면서 콜을 좀 봤는데, 거기서 다행스럽게 또 개봉동 오는 콜, 거기 개봉 사거리 쪽 새로 생긴 아파트인데요. 동부 세르빌인가 센트리빌인가 거기 오는 콜 또 카카오로 20,000원짜리. 그것도 뭐 추천가더라고 보니까. 갈 때도 20,000원이었는데 올 때도 20,000원 해서 이제 그 개봉동으로 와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택시를 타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지금 다 자고 있어서 뭐 영상을 좀 오늘 그냥 하루 쉴까 생각하고 안 올렸어요. 그냥 그 현장 로드워크를 안 찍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차에 와가지고 차 시동 걸어놓고 핸드폰 충전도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토요일인데 분위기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도 오늘 7콜이나 탔어요. 7콜이나 타가지고 토탈에서 뭐 팁 받은 거 이런 거 없으니까 첫 콜이 팁을 받았구나. 첫 콜로. 여기서 20,000원짜리를 갔는데 그분이 원래 이제 큰 길에다가 그 아파트 입구에다가 차를 세우고 들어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쁜 시간이고 하니까 그냥 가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상하게 그냥 아니 주차해드리고 갈게요 이 말이 그냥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오더라고요. 원래 그냥 세우고 가기는 하는데 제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해줬어요. 그냥 바로 지하 1층이니까 해줬는데 고맙다고 하면서 주머니에 있는 1,000원짜리를 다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27,000원이나 받았습니다. 이게 7,000원이나 팁을 받은 거죠. 그래서 오늘 뭐 총 매출은 17만원 정도 한 것 같아요. 17만원 정도 했고 택시 한번 탔죠? 택시 한번 탔으니까 뭐 얼추 그냥 한 12, 3만원 정도 벌었다. 뭐 이렇게 일요일날 나가서 그 정도 벌은 것 같아요. 잘했나요? <laughs> 나름 잘한 것 같은데, 나름 뭐 늦게 나가서 그냥 썬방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지간하면 이렇게 콜을 좀 받아서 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뭐 7월 달부터 어떤 코로나 2.5단계에서 어떤 단계가 변화가 좀 생겨가지고 뭐 7인 이상 모임을 가능케 한다든지 아니면 업소 영업이 뭐 12시까지로 연장이 된다든지 뭐 이런 또 나름대로의 변화가 조금 생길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지금이 좋다. <laughs> 지금이 좋대, 지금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뭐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냐라는 부분을 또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것이 뭐 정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는 사실은 저희가 이 뭔가를 끌고 가는 그런 사이즈의 일은 아니잖아요. 저희 직업이 뭔가 맞춰진, 뭔가 변화된 그런 환경 속에서 재빠르게 능동적으로 적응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되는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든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우리는 적응하면 돼요. 적응하면 되고, 뭐 10시가 됐든 12시가 됐든 물론 변화는 있겠죠. 이제 12시가 되면 12시가 피크타임이냐? 그건 아닐 겁니다. 물론 조금은 터질 거예요. 콜이 조금은 터진데 지금 10시까지 터지는 거에 비하면 많이 좀 낮아진 가격으로 이렇게 폭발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아주 좋죠, 사실은. 근데 저희 같이 이제 본업으로 하는 분들은 시간이 연장됨으로써 조금 저단가의 콜이라도 꾸준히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타보면 어느 정도 기본적인 매출은 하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그냥 완전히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히 좀 풀어져가지고 그냥 밤새 일하면서 어느 정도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빨리 오고, 또 이제 일반적으로 장사하시는 분들도 이게 빨리 풀어져야 뭐가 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아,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벌써 지금 얼마나 된 거죠? 1년, 1년 반? 1년 4개월, 1년 5개월, 1년 반 정도를 지금 이 마스크를, 지금 마스크가 이제 어색하지가 않아. 정말로. 마스크, 보시다시피 제가 차 안에서 혼자 마스크를 끼고 있지만 그렇게 어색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괜찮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나름대로 뭐, 어떤 환경이든지 간에 좀 더 이렇게 빠르게 적응할 수 있게끔 우리 사장님들 마음가짐 그렇게 하시고요. 뭐 이리 되든 저리 되든 어떻습니까? 그냥 좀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주섬주섬 타다 보면 나름대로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벌이는 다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힘들지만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항상 좋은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 오늘 일요일은 제가 오늘 하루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좀 어디를 좀 가야 돼요. 시골에서 장모님이 좀 올라오신다고 그래서 오늘 미아리에 있는 처제집에 가서 고기 좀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저희 동생 처제죠, 처제. 뭐 친동생 같은 처제예요, 사실은. <laughs> 저희 결혼할 때 당시에 이제 거의 뭐 제가 연애할 때 고등학생이었나봐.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그런 처제였는데 지금 미아리 쪽에서 고기 장사하고 있어요. 서방하고 신랑하고 하고 있는데 그 집 고기 되게 맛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해도 되겠다. 뭐 미아역하고 그 미아역의 그 신일고등학교 맞은편으로 쭉 들어가면 중간쯤에 못리저라는 고깃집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저희 처제가 운영하는 가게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고기 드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그쪽 동네에서 한번 가보세요. 길박사가 추천하는 A급 고깃집입니다. 정말로 맛있습니다. 자, 사라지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한숨 자야 될 것 같아요. 한숨 자고 오늘은 금주입니다. 저녁에 또 많이 먹어야 되니까. 자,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